안녕. <laughs> 저는 이제 출근을 합니다. 오늘은 미팅이 있어서 일찍 준비를 했어요. 오늘의 출근 룩 가봅시다. 출발 출발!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난장판이네요. 어제 와가지고 선진 팬츠 촬영을 했었거든요. 인스타그램 올릴 선진 팬츠 촬영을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더럽습니다. 다행히 미팅 시간에 늦지 않았어요. <laughs>
네, 김수민 작가님 잘 부탁드려요.
김구경 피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 평소에 좀 취미 활동은 어떤 거 좀 하세요?
네, 좀 되게
작업을 같은 것도 괜찮고.
어, 뭔가 이렇게 잘. 아, 이거 울었다 이거.
완전 남친.
아,
Hi 여러분, 방금 미팅 잘 끝냈고 갑자기 인터뷰를 하셔가지고 조금 있다가 탄츠에 갈 예정이에요. 어쨌든 내가 또 카메라 켤게요. 안녕! 안녕 여러분! 오늘도 저는 출근을 합니다. 오늘은 제가 무신사 어, 유튜브 촬영이 있어가지고 지금 일어나서 바로 준비해서 가려고 합니다. 그럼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촬영인지는 비밀. 여러분, 저는 무신사에 도착을 했고 지금 오빠랑 <laughs> 이제 촬영 준비를 하고 있어요. 짜잔! 이렇게 촬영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오늘 모델 정혁, 정혁님과 함께 촬영한다고 저는 일 분 전에 알았습니다. 대박. 어떡하지? 모델을 이렇게 실제로 가까이서 보게 되다니. 아무튼 잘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가 되게 뭔가 허름해가지고.
여기 범죄와 도시 촬영장이래.
아 진짜? 뭔가 좀 되게 신기해요 여러분. 좀 무서운데 좀 들어가 볼까요? 여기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조심조심. 여러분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네, 조용히 해. <laughs> 조용히 하라고. 되게 허름하고 뭔가 좀 무섭지 않나요? 귀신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진 찍을 거예요. 저희의 오빠는 늦습니다. 언제나 지각.
진짜 뭐해?
<laughs> 왜?
재밌겠다. 너 맨날 그러면 혼자. 오늘은 선진이의.
지금 눈 하나 하나도 안 해가지고.
나 어제 네가 준 마스카라, 아 사준, 아 네가 추천해준 마스카라 했어.
추천해준. 내가 페리페라를 추천해줬거든요, 여러분. 어땠어요? 소감?
좋아요.
좋지?
춤, 춤, 춤!
나 어때?
이것도 키네.
열심히 세팅 중인 이선진 씨. 유튜버 유망주.
나 유망주야?
유튜버를 백만 유튜버를 꿈꾸는 음악 체인지.
이런 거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거 이때는 어떻게 하냐면 그 노- 지금 보이스 빼고 이거 말하는 거.
응, 응. 아, 그렇지. 이런 포즈. 약간 어, 어, 약간 알 수 없어, 알쏭달쏭.
아, 살짝, 아, 살짝 비의 깡 같은
아, 새콤달콤스?
그치, 그치.
느낌이에요.
뒤에 깡의 생각.
비에 깡?
아니, 여러분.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살구색 들고 오라 했더니 회색 들고 온 비둘기 색깔 들고 왔어요.
꾸질탑이에요, 꾸질탑.
이게 예고 때 입었던, 예술제 때 입었던 건데 아직도 이거를 입니?
맞아.
<laughs> 진짜 대단하다.
야, 지금.
약간 원래 회색이었던 것처럼. 여러분, 밥이 왔는데 먹을 수 없어요. 무용과가 근육 빨리 만드는 방법. 카메라 보며 눈썹 그리기.
완전히.
자, 여러분 방금 사진을 찍었고, 아니 다 찍은 건 아니고 진짜 일 분만 찍어봤는데 짠! 어때요? 어떤 것 같아요? 여러분, 이번 신상 바운스 업 팬츠입니다. 이 바지는 굉장히 가볍고 정말 핵 편해요. 그리고 일단 입는 순간 다리 길이가 거의 이 미터로 보이게 하는 그런 바지이고 빠시락빠시락 거리는 질감인데 진짜 진짜 편해요. 춤출 때 이거 하나 딱 입어주면은 오늘 하루 내가 바로 춤신춤왕이다. 어, 그런 느낌? 별로다. 컨트롤 Z.
아, 두근두근두근.
여러분, 방금까지 촬영을 했고 이제 드디어 밥을 먹어요. 데리버거 홀딱 벗고 찍는 신이 있어서 밥을 못 먹다가 이제 먹습니다. 오늘 같이 촬영해요. 화장품 무관심이에요.
나 입술색이 아예 없어.
발라, 발라. 안녕, 안녕, 안녕. 여러분, 저는 이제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맨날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출근 인사. 이런 긴 청바지를 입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덥기 때문에 크롭티를 입어주었어요. 요것도 이번에 춤선에서 새로 나올 크롭티입니다. 정말 최고로 편해요. 여러분, 이 신축성이 보이십니까? 찹, 찹. 얼마나 부드럽게요. 오늘은 신상 상세 페이지를 어떻게 꾸밀 건지 한번 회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도착을 했고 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피처 한번 볼까?
담비의 핏줄을 보겠습니다. 담비의 발가락이 되게 앙증맞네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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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laughs> 그런 거 하지 마. 안녕.
vlog에 나오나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강남 니즈입니다.
맞아요. 선진이랑 너무 오랜만에 만났어요.
그래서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보려고요. 자, 언니를 위한 선물이야.
에? 무슨 선물이요?
따라따라라라라. 열어보시면 압니다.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이거 완전 신상이야. 지금 아직 출시도 안 한 거예요.
아, 여기 잡혀있네. 여러분, 제가 춤선의 신상을
이건 밤에 입어야 더 예쁩니다.
아, 꿀기야. 이거 뭐죠?
남방. 언니 잘 입어.
남방이었어?
어.
대박인데? 오, 이거 좋은데? 장난 아닌데?
좋아요. 좋은 거예요. 제일 비싼 거예요.
야, 질이 달라. 아니, 재질이 달라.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어, 치즈가 듬뿍듬뿍 찹찹찹찹.
너무 좋아.
해물 매운 토마토 스파게티 너무 좋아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것은 고구마 팬피자입니다. 떠먹는 피자이죠.
오늘 약간 너무 힘들지 않으셨어요, 사장님?
이렇게 맛있는 거를 먹기 위해서 힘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채소님.
네.
지금 팬츠를 입어보셨는데 처음으로 입어보시는 거거든요.
네.
어, 상당히 힙한데요. 오, 어. <laughs> 이쁜데요.
일단 너무 가볍고 시원하고 너무 편하고 너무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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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너무 힙하다. 최고다. <laughs>
최근에 되게 살이 많이 쪘거든요. 거의 유지하던 체중에 거의 한 삼, 사 킬로그램 정도 쪘는데도 앉았을 때 진짜 막 좀 낀다 이런 느낌도 하나도 없고 시원하고 땀 차고 이런 것도 없고 막 이런 빛깔도 너무
네. 음. 그러니까 그 빛깔이 밤에 보면 더 이뻐요.
음, 좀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 나는? 편한데 되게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나는 그런 팬츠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회사 출근하기 전에 신상 사진 편집 작업을 좀 하려고 해요. 홈페이지를 오늘 내일에는 꼭 마감을 해야 하거든요. 열심히 한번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편집할 거는 상세 페이지에 들어갈 사진들인데 어, 뭔가 좀 더 컨셉 사진에 가까운, 좀 더 이미지 사진에 가까운 이번 컨셉이 무엇인지를 좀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 사진으로 편집을 해야겠죠? 여러분, 제가 생일 선물로 애플워치를 받았거든요. 이쁘죠? <laughs> 네, 이제 이걸로 전화도 받고 막 카톡도 보내고 막 음악도 이렇게 탁탁 하고 그런답니다. Hi! 오늘도 편집을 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갑니다. 비가 와요. 비가 와서 우산을 샀어요. 우! 택시 타야 돼.